이른바 햄버거 회동에 참여했던 군 간부가 비상계엄 당일 노상원 전 국군정보사령관으로부터 윤석열 전 대통령을 며칠 전 만났다는 말을 들었다고 법정에서 증언했습니다. 구삼회 육군 2기갑여단장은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린 내란 혐의 관련 공판에서 이같이 밝혔으며 당시 노 전 사령관이 대통령이 자신에게 거수경례를 했다고 자랑스럽게 말했다고 전했습니다. 고 준장은 노 전 사령관이 계엄 당일 롯데리아에서 구체적인 임무 지시를 내렸고 선관위원장 확보 지시도 있었다고 진술했습니다. 또한 이 자리는 처음 만난 분위기가 아니었고 사전 논의 후 최종 행동 요령을 확인하는 자리로 느껴졌다고 말했습니다. 그는 노 전 사령관이 진급이 어려울 것이라며 대신 국방부 임무를 줄 것이라고 언지를 줬고 계엄 직전에는 TF 임무를 맡게 될 것이라는 말도 들었다고 밝혔습니다. 부정선거 관련 책자 요약을 부탁받은 사실도 공개하며 자신이 계엄 관련 문서에 합수단 2단장으로 표기돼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.